서울에 있잖아요.
음.
가게 앞에 있잖아요. 거기 공간 있잖아요.
어.
고구마.
뭐 군고구마?
어, 진짜.
저 매일마다 살 것 같아요.
너 군고구마가 왜 군고구마 장사가 없어진 줄 알아?
왜요?
왜요?
마진이 안 나.
아니, 매형. 우리가 겨울에 있잖아요, 매형. 그 앞에 만약에 군고구마 기계 있잖아요. 전기 군고구마가 요즘 있어요, 매형.
어.
그 기계 하나 사가지고 놓으면.
그거 편의점에 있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예, 그, 예.
아니, 그거 말고요. 진짜 통처럼 생겼다니까요.
음.
거기다 넣고 하면 겁, 우리 맨날 그거 먹으러 가, 그 민지 카페에 그게 있어요, 매형. 카페에.
아 근데 군고구마 장사가 마진이 안 나와서 요새 군고구마 장사가 안 나오는 거래.
요즘은. 아니라니까요. 군고구마 장사가 왜 없간요? 자리가 없어서 장사 안 한. 그리고 그만큼 안 먹죠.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매형. 군고구마 솔직히.
군고구마 자리, 군고구마 저기 있으면은
매형 저희 거기 자리가요.
응.
군고구마나.
술은 안 시킵니까 이제?
예.
술이요? 술.
사장님 여기 세, 세 잔만 더 주세요.
군고구마가 마진이 이렇게 없대. 고생하는 만큼. 고구마가 비싸서.
고생할 게 뭐, 매형 고생할 게 뭐 있어요? 제가 그냥 거기 앞에다 놓을 테니까 그냥 알바 하나 해가지고 놓을 테니까 한 번씩 그냥 간식으로 드세요.
음. 고구마가 비싸다는데.
매형 비싼 만큼 비싸게 팔면 되죠. 그거 뭐 일이에요.
비싸면 또 안 사지 사람들이.
아니 안 사면 말죠 뭐, 뭐. 다 우리 먹으려고 하는 건데요 뭐.
저희가 저희가 먹으면 되죠.
앞에다 놓고 기계 뭐, 예? 전기 꽂아가지고, 예? 분위기 겨울에 거기 진짜 자리 기가 막혀가지고 군고구마나 아니면은
야, 그러냐 그, 그 있잖아.
음.
그 아까 보면 이 금붕어 같은 거 이렇게 막 그 야시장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막 그 물고기 같 금붕어 같은 거 이렇게 놓고 다라에다가 막 뜨면 막 삼천 원 막 이렇게 받던 그거 그거 알아?
아, 일본 일본에서 자, 자주 하는 게 있잖아요. 천으로 종이로 만들고 막 떠지고 막, 예, 예.
응. 터지고 그런 것 좀 어떻게 해볼 수 없나?
그거 두고 해요. <laughs>
어떤 거요 매형?
아니 그냥 그 가게 앞에다가 이벤트로 물고기 가져가세요 해가지고 그 다라에다가 산소에 거쪽에서 이제 땡기면 되니까 어, 이렇게 애기들 와서 이렇게 그냥 공짜로 떠가는 거지.
어. 어떻게 해 다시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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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재미로. 그것 좀 해야 되겠어, 이 호점 앞에서.
근데 그 근데 그건 잘 안 돼요. 왜냐면 그거 그거는 망이 아니고 휴지로 하거든요.
아니 지금은 더우니까 안 돼. 아 그냥 떠가라고. 돈을 받는 게 아니고.
아, 공짜로요?
어.
아, 그거를 그러면은 매형이
어.
투자하십시오.
매형이 투자하십시오.
어. 아 그런 그런 거 생각 안 해봤어?
자, 자비로.
아 그거 아 그거 얼마 얼마 안 비싸.
광어 오백 달러짜리 <laughs> 겁나 겁나 떠가겠.
아니 금붕어 금붕어.
아, 그거 놓으면 그
누나한테 한번 알아보라 그러려고. 금붕어 안 비싸요.
재미지 뭐. 애기 되게 데리고 와서 이렇게 하면.
금붕어는 안 비싼데요. 그 기계가 비쌀 거예요.
기계가 뭔 기계가 있어 그게.
애들이 와갖고서는 줄 서서 하면 뭐 감당하시겠어요?
응? 감당해야지 이거는.
그 내가 그 코로나 이 차 감염 있잖아. 내용이 그랬잖아. 코로나 이 차 감염을 위해서 브라보. <laughs> 전혀 빵 터졌다.
그러면 뭡니까?
아, 대형 숨어있는 그, 그 재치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. 어려워.
재미나.